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두근두근 장난감의 로빈!
웬디예요.
뭐야, 웬디 왜 그래?
웬디? 루빈 웬디라니. 앞에 금손을 붙여줄래? 금손 웬디라고.
웬디, 저번에 LOL에서 레어템 뽑았다고 지금 금손이라고 자랑하는 거야?
로빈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그쵸 친구들? 로빈은 100개 뽑아도 100개 다 레어 안 나올걸?
좋아, 그럼 오늘 누가 누가 진정한 금손인지 겨뤄보자고.
좋았어! 응? 근데 어떡해?
짜잔! 랜덤 부스터라고. 그럼 우리 여기 누가 크래쉬 라그나로크를 뽑는지 시합해보자고.
응. 좋았어!
자, 그럼 우리 이제 빨리 열어보도록 할까?
좋아!
좋아, 첫 번째부터.
웬디는 이것부터.
처음부터 레어 나오는 거 아니야?
꼭 그렇게 말하면 레어가 안 나오더라고.
<laughs>
첫 번째 베이에는 어떤 게 나올지. 두근두근두근두근. 검정 봉투네. 뭐가 나올까? 야! 응!
하나, 둘, 셋, 짠!
짠! 웬디는 엠퍼러 포르네우스!
오, 로빈의 지크 엑스칼리버!
오, 지크 엑스칼리버.
오, 색봐 엄청 영롱해.
내 것도 연보라색에 은색에 파란색.
첫 번째로는 지크 엑스칼리버랑
엠퍼러 포르네우스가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열어볼까?
좋아, 좋아.
응.
자, 두 번째 랜덤 부스터를 까보도록 할게요. 이어, 으짜. 응?
짠! 오! 웬디는 레전드 스프리건!
오, 로빈은 <laughs> 위닝 발키리인데 색이 은색이에요.
응.
두 번째로는 위닝 발키리와
레전드 스프리건! 자, 이제 그럼 세 번째 거. 세 번째 것도 개봉해볼게요.
엽. 이번엔 레어가 나올 것 같은데.
나와라. 세 번째! 세 번째, 제발.
로빈이 먼저 레어를 열어보도록 할게.
응.
짜잔! 오, 빨간색이어서 순간 뭔가 했는데 친구들, 롱기누스예요, 롱기누스.
아, 롱기누스.
오,
아니, 웬디도 이런 거 먼저 까야 되는데 로빈이 너무 빨라가지고 바로 레어부터 진짜.
레어부터 까봐.
웬디의 레어는 어? 로빈 만지지 마! 아, 친구들!
<laughs>
레어 나왔어요, 레어! 우와!
뭐야, 이거 짜고 한 거야, 뭐야?
아니야!
<laughs> 세 번째로는 로스트 롱기누스와
크래쉬 라그나로크! 아, 정말 크래쉬 라그나로크가 나왔네. 로빈! 확인했지? 금손 웬디!
그래, 금손인 건 인정.
응?
하지만 우리가 뽑은 베이들로 시합을 할 거야. 거기서 진정한 승부가 결정질 거니까 두고 봐.
레어가 진리가 없죠, 친구들.
자, 빨리 마지막 부스터 <laughs> 까보도록 할게요.
말도 더듬네, 로빈. 그럼 마지막 부스터 까보도록 할게요.
아, 화나. 엽. 훗. 로빈의 마지막 베이는 오! 스프리건 레퀴엠이에요, 친구들.
그럼 웬디는 짠! 아, 제트 아킬레스!
오. 마지막에는 스프리건 레퀴엠과
제트 아킬레스! 자, 그러면은 웬디는 첫 번째로 뽑았던 엠퍼러 포르네우스!
그럼 로빈은 지크 엑스칼리버. 자, 경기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준비됐나?
좋았어.
갑니다. 3, 2, 1.
Go 슛!
Go 슛!
3, 2, 1,
3, 2, 1, go 슛! 오, 가라 가라 가라! 지크 엑스칼리버 힘내!
제발! 안 돼!
아! 돼, 돼, 돼! 아! 돼, 돼, 돼! 예! 자, 첫 번째 라운드는 로빈이 압승을 했어요.
안 돼! 됐고, 이제 두 번째를 시작해보자고. 웬디는 레전드 스프리건으로.
그럼 로빈은 위닝 발키리로 웬디를 무찔러 버릴게요.
자, 가자!
좋아, 좋아, 가자!
가자!
3, 2, 1.
Go 슛!
Go 슛! Go 슛! 가라 위닝 발키리!
할 수 있어!
오! <laughs> 친구들 봤어요? 버스트 피니시!
안 돼!
<laughs> 두 번째 라운드도 로빈이 압승을 했어요.
하지만 두 번째 웬디는 두둔, 두둔, 짠! 크래쉬 라그나로크. 레어라고 레어.
괜찮아. 로빈은 롱기누스야. 롱기누스도 엄청 센 거 알지? 특히 롱기누스는 좌회전 베이니까는 좌회전 런처로 돌려주도록 할게요. 3, 2, 1.
Go 슛!
Go 슛! Go 슛! 가라 롱기누스!
크래쉬 라그나로크!
오!
레어는 할 수 있어!
오, 접전이야, 접전!
할 수 있어.
역시 강한 베이 둘이 돌아가니까.
역시 레어야. 역시 레어는 다르다니까. 로빈, 봤어? 이게 금손도 실력이라고. 하하하하하.
하지만 웬디, 마지막 라운드가 있어.
응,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는 이 제트 아킬레스로 이겨버릴 거거든.
로빈은 스프리건 레퀴엠으로 웬디를 아주 박살내버릴 거라고.
고슈!
고슛!
고슈!
고슛!
어?
웬디 좀 하는데.
근데 솔직히 이번 건 정말 잘 모르겠었어.
그래? 그러니까 한 번 더 해봅시다.
응. 고슈!
고슛! 고슛! 오!
무서워, 무서워.
오!
아!
야, 이겼다! 야, 이겼다! <laughs> 친구들, 로빈이 3대1로 이겼어요!
분명 웬디 시작은 좋았단 말이에요. 레어도 나오고.
아무리 좋은 베이더라도 돌리는 사람으로 나눠진다.
로빈.
응? 얼굴이 아파진다.
뭐. 로빈은 하지만 레어를 뽑을 수 없다는 사실은 증명을 했으니까.
자, 그러면 진 사람은 벌칙을 수행하도록 할게요.
응? 벌칙?
친구들, 벌칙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웬디, 혼자 했어야지.
아,
왜 나까지 끌어들인 거야?
아니, 물론 웬디 벌칙이었지만 왜 함께하는 즐거움이라는 말이 있잖아? 어때? 재밌지 않았어, 로빈?
웬디가 혼자서도 못 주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요, 좋은 추억이었어.
응, 그치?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로빈과 웬디는 재미난 장난감과 놀이들로 찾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깡깡 눌러주는 거 잊지 말아요. <laughs> 안녕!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